안녕하세요, 아산톡입니다. 이건 전 시간에 보여드렸던 그 제품들을 오늘 영상에 올려볼게요. 자, 시작하기에 앞서 요건 저희가 한두 개씩 택배 발송을 못 해드려 가지고 이렇게 이제는 아이스박스를 이용을 해서 묶음 단위로 저희가 요거를 배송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렇게 보시면 토분은 지금 강도가 약하기 때문에 저희가 하나하나 다 요런 식으로 스크래치 안 나고 서로 부딪히지 말라고 다 요런 식으로 이렇게 배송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럼 이렇게 흔들어도 부딪히는 소리가 잘 안 나죠? 네, 그렇게 해서 요렇게 돼서 요렇게 저희가 해서 요걸 <clears throat> 택배 발송을 해드리고 있고요. 근데 요렇게 됐는데도 간혹 뭐 한 박스에 20개가 들어간다고 치면 거기에서 이제 하나가 만약에 깨졌다 하면 그 하나 때문에 저희가 택배 발송을 해드릴 수가 없어서 가령 하나에 1,000원짜리가 20개 들어가면 2만원이잖아요. 그럼 하나가 깨지면 저희가 2,000원에 그 하나 가격에 대한 거를 저희가 환불을 해주는 그렇게 이거를 진행을 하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 점 좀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 18번 제품, 18번 제품은 한 박스에 36개가 들어가는 거고 개당 단가는 한 1,700원 정도 되겠죠. 네. 그럼 한 박스에는 6만원이 되는 제품이고요. 19번 제품은 가로가 11cm, 그냥 저희가 11호라고 하는 그런 사이즈죠. 이렇게 컵 보시면 이렇게 돼 있는 거. 개당 단가는 2,100원 정도 되고 한 박스에 30개가 들어가면서 63,000원이 되는 제품이고요. 그 다음에 20번 제품은 요거는 한 박스에 52,000원, 20개가 들어가고 그러면은 개당 단가는 한 2,500원 정도 되겠네요. 네, 요거 13호 사이즈고요. 13cm. 자, 그 다음 제품 이렇게 컵하고들 보시면 12개가 들어가고 얘는 한 박스에 48,000원, 개당 단가는 4,000원. 그 다음에 22번 제품은 형태가 이제 이렇게 틀려지는 거죠. 네, 꼬깔콘처럼 기는 형태고 얘는 높이가 16.5cm가 되고요. 가로는 12.5cm. 이렇게 보시면 이런 형태죠. 얘는 한 박스에 12개가 들어가고 개당 단가 4,000원. 이렇게 보시면 제품을 비교해 드려 볼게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는 제품들이죠. 네, 이렇게.
자, 그 다음 제품 23번 제품. 자, 이 제품은 우리가 보는 그런 토분하고는 완전히 디자인이 틀리지요. 네, 24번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뭐 디자인은 같고요. 크기만 틀린 제품들이고, 요 디자인은, 야, 너 어디까지 가냐? 너 가만히 있어봐라. 이렇게. 자, 요 제품들은 한 박스에 23번이 20개가 들어가고 개당 단가는 2,500원. 한 박스에 50,000원이고요. 가로가 8.5, 높이는 10cm. 24번 제품도 12개가 들어가고 3,500원, 한 박스에는 42,000원이 들어가는 거네요. 가로는 10.5에 높이가 12cm 되는 제품이고요. 자, 이렇게 종이컵하고 나란히 한번 비교를 해드려 볼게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된 제품. 실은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저희 와이프가 키핑장도 운영을 하면서 좀 다육이도 판매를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이 생각보다 제라늄 쪽이 물 관리하기가 상당히 힘들더라고요. 식물들도 좀 약해서 잘 죽는 애들도 있고 물 때문에. 그래서 키핑장에 오시는 손님들 보시니까 거의 다 이렇게 생긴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이런 토분에다가 제라늄들을 많이 식재들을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보시면 얘네들. 그래서 제라늄이 통풍이 가장 중요하고 물 때문에들 많이 힘들어해서 요거를 제가 디자인을 해서 만든 제품이거든요. 이건 뭐 저희 지금 나오는 제품들은 다 아산 토기에서 나오는 제품들이고, 뭐 저쪽 동남아 쪽에서 받아다가 이렇게 막 제가 판매하고 그런 건 하나도 없어요. 다 아산 토기 제품인데, 그래서 지금 이렇게 보시면 얘는 이 바람이 들어오는 구멍이 상당히 작지요. 네, 그리고 구멍은 3개가 조그만 게 뚫려 있고, 그 다음에 막혀 있는 부분이 넓어요. 이렇게. 그런데 이 제품 보시면 막혀 있는 부분은 작고 뚫려 있는 부분이 이렇게 보시면 넓지요. 그리고 다리가 벌써 얘는 높게 쭉 빠져 있어요. 그러면 이 바람이 이쪽으로 들어와서 나가고 어느 방향에서 바람이 들어와도 통풍이 잘 되게끔 제가 이렇게 디자인을 한 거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같이 나란히 한번 놔볼게요. 자, 이렇게 놔보면 이런 형태가 되는 거죠. 이렇게 통풍이 중요하니까 다리를 쭉 빼놓은 거고요. 그리고 지금 얘 같은 경우는 식물을 식재를 이렇게 하면 뿌리가 내리면서 활착이 돼야 되잖아요. 그런데 위에는 넓고 밑에가 좁은 형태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뿌리에서 영양분을 공급받는 게 좀 적겠죠. 그런데 이 디자인 같은 경우는 그냥 일자로 뚝 떨어지는 형태잖아요. 이렇게 되면 같은 제라늄을 심었을 적에 이 뿌리가 이 밑에가 공급량이 더 영양분이 많기 때문에 더 활착도 잘 되고 식물한테 더 훨씬 좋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제가 디자인을 한 제품이고요. 그렇다고 막 가격이 터무니없이 막 비싼 가격도 아니고 조금 더 비싸요. 네, 이게 형태에 따라서 또 만들기도 이게 훨씬 더 힘들고요. 이렇게 보시면 이 제품은 저희가 실은 지금 이 오늘 소개시켜드린 영상은 이렇게 아이스박스를 이용해서 한 2년 전부터 저희가 한 몇천 박스를 팔았어요. 네, 이렇게 저희는 뭐 워낙에 뭐 가격으로 밀고 있기 때문에 가격도 싸고, 또 제품을 한번 보시면 국내에서 타 업체에서 나오는 것보다도 퀄리티가 좋기 때문에 소비자들 반응도 좋고 해서 이렇게 영상을 좀 찍는 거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이 제품들 같은 경우는 제가 제라늄을 여기서 잘 크게끔 특화시킨 그런 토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요거를 기존에 쓰셨던 요런 화분들을 쓰셨다가 요 화분을 한번 써보시면 거의 다 이 토분으로 다 바꿔버리더라고요. 네, 그거는 뭐 제가 좋다 나쁘다 뭐 그렇게 말하기보다는 식물을 심어 놓고 키워 보시면 뭐 식물이 말을 해주는 거니까 제가 좋다 나쁘다는 말씀을 안 드리고, 그런데 확실히 좋더라고요. 그런 식으로 제가 그 고안을 하고 통풍도 잘 되고 영양분도 좀 많이 좀 공급을 시켜주게끔 할 수 있게 그렇게 디자인을 해서 그런지 확실히 식물한테는 얘가 좋아요. 제라늄한테는. 다육이도 마찬가지고. 자, 다시 한번 말씀해 드릴게요. 이 제품들은 저희가 묶음 판매를 해드리는 제품이고, 간혹 이렇게 했는데도 뭐 20개가 들어가는 제품인데 하나가 깨졌다, 두 개가 깨졌다 그러면 그 깨진 그 수량만큼 저희가 다시 택배는 발송을 못 해드리고, 그 깨진 수량만큼 그 개당 단가를 저희가 환산을 해가지고 간혹 얘가 1,000원짜리 제품이다 그러면 1,000원을 다시 환불을 해주는 그런 시스템으로 할게요. 그리고 오늘은 요 사은품 저희가 드리는 거 있잖아요. 네, 요 제품은 오늘 영상에서 찍는 제품들에 한해서만 얘네들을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왜냐면 이렇게 보시면 박스에 36개, 한 박스에 30개, 뭐 20개 이렇게 돼 있잖아요. 네, 이 박스 규격에 저희가 딱 맞춰서 그 제품을 뭐 30개 들어가는 것도 있고 뭐 36개 들어가는 것도 있고, 그래서 이 사은품 자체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없기 때문에 오늘 영상에서만 요 사은품은 못 드리는 거로 그렇게 좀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이 수량이 너무 많다고 생각되시면 지금 수량을 저희가 한두 개씩은 할 수가 없어서 뭐 가령 한 10개 이상 이렇게 뭐 20개 가령 이렇게 보면 36개를 한 15개만 주세요. 뭐 이런 식은 저희가 되는데 뭐 한두 개 요렇게는 저희가 이걸 택배를 할 수가 없어서, 네, 그 지금 수량이 지금 너무 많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을 따로 주시면 돼요. 네, 오늘 영상 나오는 애들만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이제 다음 영상에서 나올 애들은 요거, 실은 오늘 요거까지 제가 보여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제품은 17cm하고 23cm 제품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폭이 17, 얘는 폭이 그죠? 23cm 정도 되는 제품인데, 요거는 가격을 아직 측정을 못 해가지고 요거는 다음 영상에 보내드릴 거고요. 자, 여기 나오는 애들 다음 영상에 같이 나올 애들이죠. 네, 요 애들 다랑아리 형태, 요렇게 다랑아리 옹기 화분, 다랑아리 옹기 화분, 구멍도 시원하게 뚫려 있고, 그 다음에 나팔 형태의 옹기 화분, 요렇게 보시면 이쁘죠? 네, 이뻐요. 네, 이렇게 보시면 구멍도 다 시원하게 뚫려 있고, 자, 그 다음 제품도 요것도 세트 판매를 할 건데, 요렇게 보시는 요 제품, 요것도 사이즈가 상당히 크죠. 제일 큰 게 23cm 짜리. 요것도 유약을 이렇게 천연 유약을 발라 있는 옹기 화분. 그 다음에 요 제품은 저희가 첫 번째 영상에서 소개시켜 드렸던 그 제품이죠. 사실은 얘네들은 이건 그냥 미끼 상품이에요. 미끼. 아산토기 얼굴. 얘네들은 아산토기 얼굴. 이게 한 29cm, 얘가 25cm, 얘가 18cm 그렇게 돼 있었던 제품들이죠. 얘네들 미끼 상품 세트에 3개 세트에 16,000원. 이건 뭐 어디 가도 들어도 못 보는 가격. 들어도 못 보죠. 자, 이렇게 보시면 얘도 다리가 상당히 깊죠. 제일 큰 제품 같은 경우는 다리 높이만 한 3cm? 네, 그 정도 되는 그 제품.
이거는 뭐 그냥 야생화하고 다육이들 아무거나 위에다가 심어 놓으시면 그냥 뭐 다 이뻐요. 그렇다고 이게 가격이 비싼 것도 아니고 엄청 싸죠. 이건 사실 이 정도 사이즈의 삼속이면 소비자가는 대략적으로 한 3만원 정도? 그 이상 돼야 되는 제품인데, 요건 저희가 그냥 국민 화분으로 모든 사람이 그냥 쓸 수 있는 그런 제품을 만든 거거든요. 요 영상 보시는 분들은 그냥 이거는 그냥 구매하시면 되는 제품이에요. 그냥 구매하시면 돼요. 저희가 1년 내 이거를 생산을 해도 항상 모자란 제품이기 때문에 이건 그냥 구매하시면 되는 제품. 요렇게 다시 한번 다음 나올 영상들, 얘네들을 저희가 그냥 낱개로 해서 팔을까 아니면 요걸 삼속 다 세트로 진행을 할까. 저희는 뭐 워낙에 지금 이 금액 자체를 뭐 시중가 대비 한 50%씩 그냥 할인해서 나가는 제품들이기 때문에 그건 제가 나중에 다음 영상에 세트로 판매를 할 건지 개당으로 판매를 할 건지 그건 다음 영상으로 찍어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